2020 많이 나오겠죠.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말하는 거야. <laughs> 뭐 깊은 의미는 없어요. 자, 하여튼 봐봐. 이거 뭘로 치환하고 싶어요? 당연히.
X.
근데 이런 애들이 있어. 선생님. 아이씨, 이거 어쩌자는 거야, 이거. 계산하는 거 배웠어요? 안 배웠어요. 나중에 수원할 때나 이제 지수 파트에서나 배우지. 이거 안 배워요. 이렇게 하지 말고 지수는 냅둬요. 그냥 냅두고 이렇게만 바꿔요. 아시겠죠? 네, 이렇게 2017. 아이고, 얘는 왜 x가 안 바꿔? 그 다음 얘도 x에 2015. 그럼 얘는 x 더하기 1인가요?
네.
그러면 당연히 뭐 넣을 거예요?
마일.
마이너스 1면 얘 마일, 마일, 마일.
마일.
근데 <clears throat> 이제 하나 물어볼게. 여기 몫이고 나머지잖아. 그럼 나머지가 몇이죠?
맞아.
근데 아까 우리 하연이한테도 설명해줬어요. 나머지는 무슨 수가 나올 수 없다?
음수.
한 번 뭐야?
더해요.
한 번 더 하라 그랬죠. 2020 한 번 더 해야지. <clears throat> 그래서 나머지 2017. <clears throat> 무슨 말인지 알겠죠? 근데 만약에 나머지를 구했는데 나눈 수보다 커.
네.
그럼 뭐 하면 돼요?
빼요.
몇 번 더 나눠주면 돼.
네? 다시 한 번만요.
더 나눠주면 된다고.
왜 2020 나와요?
그러니까 왜냐면 얘로 나눴으니까.
크다는 게 뭐예요?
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나누기 계산했는데 내가 나눈 수가 2020이잖아. 근데 나머지가 우연치 않게 막 4048 이런 게 나왔어. 나누면 된다고.
2025로요?
한 번 더요?
한 번 더.
아,
가끔 답이 음수 나올 때가 있고요. 남는 경우가 있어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<clears throat> 자, 하여튼 이거 이런 거 틀리면 안 돼요. 이제 음수 나오면 더해주면 돼요. 근데 혹시 이거 더하면 된다는 개념 혹시 이해 안 되는 친구 있습니까? 한번 설명 한번 해줄까? 그러니까 간단해. 봐봐. 너네 9로 나눴어. 4. 원래 몇 번이야? 두 번인데 이렇게 되는데 내가 모르고 한 번 더 나눴어.
2번.
그럼 12가 될 거 아니야? 마삼이죠? 내가 실수로 4를 한 번 더 뺐으니까 전으로 돌아가면 4를 뭐 하면 돼?
더해요.
그래서 더하는 거야. 무슨 말인지 알겠죠? <clears throat> 오케이. 자, 넘어갑시다. 그러면 20.